계약서가 이와 같은 대금 청구에 있어서 필수적 요소인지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흔히 생각하는 계약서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하시는 이유는 계약서가 있으면은 실제 대금 청구를 법적 절차 진행하실 때 절차적 측면에서, 소송적 측면에서 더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계약서가 없더라도 좌절하거나 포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최근에는 카카오톡이나 문자로도 의사소통을 많이 하시는데요. 거래처 사장님이나 거래처 담당자와 어떠어떠한 내용으로 내가 용역을 제공할 테니 어떠어떠한 단가에 총액 얼마로 용역을 제공하겠다, 계약을 하겠다라는 의사표시만 하셨어도 그거에 대해서 거래처에서 혹은 상대방에서 답변을 주었다면 그 자체로도 계약은 성립한 것이고, 그러한 문자나 카카오톡, 기타 텍스트 형식, 심지어 유선상 대화만으로도 계약은 성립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러한 내용을 근거로 거래처에 혹은 업체에 용역에 대한 대가를 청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